이번 영상에서는 고객의 주문 및 결제, 신규 회원 가입, 상품 후기 및 일 대일 문의 게시판에 게시글이 등록된 경우에 운영자의 휴대폰으로 알림 에스엠에스를 수신받을 수 있는 에스엠에스 자동 발송 수신 설정 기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엠에스 자동 발송 수신 설정은 쇼핑몰에서 자동 발송 설정된 다양한 알림 에스엠에스 수신 여부를 운영자별로 개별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기본값으로 설정된 에스엠에스 자동 발송 수신 안함을 설정할 경우 해당 운영자는 에스엠에스를 수신받을 수 없고, 에스엠에스 자동 발송 수신함을 설정할 경우 에스엠에스를 수신받을 수 있으며 수신받을 에스엠에스의 종류를 주문 배송, 회원 관련, 프로모션, 게시판 관련으로 구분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스엠에스 자동 발송 수신 설정은 해당 기능의 수신함 설정 이외에 반드시 진행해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운영자 등록의 기본 정보 항목인 휴대폰 번호의 인증 완료를 필수로 진행해야 해당 휴대폰 번호로 에스엠에스를 수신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인증을 위해 필요한 인증 번호를 받기 위해서는 쇼핑몰 에스엠에스 발송 필수 조건인 에스엠에스 발신번호와 에스엠에스 인증번호 등록, 그리고 해당 쇼핑몰에 에스엠에스 포인트가 충전되어 있어야 합니다. 즉, 운영자에게 보내지는 인증번호 발송 역시 쇼핑몰에 충전된 에스엠에스 포인트에서 차감된다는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에스엠에스 자동 발송 수신함 설정과 휴대폰 인증 완료를 마치고 난 뒤 마지막으로 어떤 종류의 알림 에스엠에스를 받을지 주문 배송, 회원 관련, 프로모션, 게시판 관련 각각의 개별 에스엠에스 발송 항목과 발송 조건 및 문구를 설정하면 됩니다. 개별 발송 항목의 에스엠에스 발송 대상에서 본사 운영자의 자동 발송을 선택하게 되면 발송 항목에 해당하는 상태가 발생하는 즉시 에스엠에스가 발송되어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 에스엠에스의 발송 문구는 기본으로 제공되지만 수정이 가능하며 쇼핑몰 이름, 고객 이름, 주문 번호 등과 같은 쇼핑몰 시스템상의 정보는 치환 코드를 사용하여 문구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회원 전용으로 되어 있는 발송 항목은 운영자는 받을 필요가 없는 고객에게만 발송되는 알림 에스엠에스입니다. 그럼 godomall 관리자 페이지에서 해당 메뉴를 살펴보겠습니다. godomall 관리자 페이지에서 상단 기본 설정 메뉴를 클릭하고 관리 정책 안에 있는 운영자 관리를 클릭합니다. 운영자 관리 리스트에 있는 최고 운영자는 관리자 전체 기능에 대한 권한을 가진 계정으로 쇼핑몰 최초 등록 시 자동 생성됩니다. 해당 페이지에서는 최고 운영자 이외에 운영자를 추가 등록할 수 있으며 등록된 운영자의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등록과 수정 버튼을 눌러서 이동한 운영자의 기본 정보에서 에스엠에스 자동 발신 수신 여부 설정과 휴대폰 번호 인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단 회원 메뉴를 클릭하고 에스엠에스 관리 안에 있는 에스엠에스 설정을 클릭합니다. 에스엠에스 발송 조건 문구 설정에서 운영자가 수신받을 에스엠에스 항목과 문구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수신이 필요한 항목을 확인하고 운영자 대상 자동 발송을 선택한 다음 상단 설정 저장을 클릭하면 운영자에게 해당 에스엠에스가 발송됩니다. 에스엠에스가 발송되기 위해서는 에스엠에스 잔여 포인트가 있어야 하며 에스엠에스 전송번호로 사용할 에스엠에스 발신번호와 에스엠에스 인증번호가 사전에 등록되어야 하는데요. 전기통신사업법 제팔십사 조에 의거 거짓으로 표시된 전화번호로 인한 이용자 피해 예방을 위해 문자 전송 시 인증된 발신번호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전에 등록하는 발신번호 사전 등록 제도입니다. 쇼핑몰에서 에스엠에스 문자 전송 서비스를 사용하려면 반드시 진행해야 하는 필수사항으로 에스엠에스 발신번호로 사용할 번호 기준은 유선전화의 경우 지역번호를 포함하여 등록해야 하고 이동통신 전화번호, 즉 휴대폰 번호는 열한 자리만 등록 가능합니다. 공삼공 공오공으로 시작하는 번호는 열두 자리까지 허용되며 일오공공과 같은 대표 전화번호는 지역번호와 내선번호를 제외한 여덟 자리만 등록 가능합니다. 에스엠에스 발신번호를 처음 등록하기 위해서는 엔에이치엔 커머스에 로그인한 다음 마이페이지 상단에 에스엠에스 발신번호 신청 관리 메뉴를 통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에스엠에스 발신번호 관리 책임자를 설정해야 합니다. 관리 책임자는 대표자 본인 또는 직원 등과 같은 대리인으로 지정할 수 있고 이때 휴대폰 또는 아이피를 통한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관리 책임자를 설정한 다음 해당 관리 책임자의 등록, 에스엠에스 발신번호 등록을 위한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이때 본인 인증받은 휴대폰 번호를 에스엠에스 발신번호로 사용할 경우에는 휴대폰 인증이, 휴대폰 번호 이외에 일반 번호를 사용할 경우 서류 인증이 필요합니다. 서류 인증에는 통신서비스 이용 증명원이 필요한데 일반 번호를 가입한 통신사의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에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이용증명원에는 사용 중인 번호가 숨김 처리 없이 명확하게 명시되어 있어야 인증 승인이 가능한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에스엠에스 발신번호를 사용할 쇼핑몰을 선택하여 연동 진행하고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완료합니다. 에스엠에스 발신번호 등록 상태가 인증으로 되어 있으면 등록된 번호의 사용이 가능하고 등록된 번호와 연동된 쇼핑몰에서 에스엠에스 발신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에스엠에스 인증번호 설정 과정으로 마이페이지 쇼핑몰 목록에서 해당 쇼핑몰의 관리를 클릭해 상세관리 페이지에서 진행합니다. 초기 인증번호는 일일일일로 되어 있고 수정이 가능하며 이때 해당 인증번호와 쇼핑몰 관리자 내의 에스엠에스 인증번호를 동일하게 설정해야 에스엠에스가 발송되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도몰 관리자로 이동해 상단 회원 메뉴를 클릭하고 에스엠에스 관리의 에스엠에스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에스엠에스 발송 정보 설정에 에스엠에스 인증번호 변경하기를 눌러 앞에서 수정한 마이페이지 쇼핑몰 관리 내의 인증번호와 동일하게 등록 변경하고 에스엠에스 발신번호에 발신번호 선택하기를 클릭해 등록된 번호를 선택하면 쇼핑몰에서 에스엠에스가 발송될 수 있는 발신번호 사전 등록제의 모든 조건으로 세팅 완료됩니다.